안녕하세요. 황여사입니다. 여러분, 황여사다육생활 보이시죠? 이게 무엇이냐? 제가 이벤트 당첨됐습니다. 매직잼 골드 보세요. 이 분채 온 거예요. 분채. 이 군생. 와, 색감 완전. 와, 올랐죠. 물이 올랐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처음 보는 애예요. 야마토렌. 야마토렌. 얘도 한번 군생일 것 같아요. 화분이 노란색, 초록색. 아우, 이거 파스텔 톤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는 분갈이 없이 너무 이쁘니까 이렇게 분채 그대로 키워야겠어요. 얘는 컨투어링. 얘도 처음 봤어요. 얘도 이렇게 사각분에 아주 이쁘죠? 사각분에 온 그대로 키울 거예요. 아, 세상에. 이 손톱 보세요, 손톱. 아, 날렵합니다. 얘는 덴트라잼. 덴트라잼도 군생이네요. 얘는 제가 분갈이 해줘야겠죠? 갑자기 또 다육이 또 부자가 돼버렸네요. 얘는 부용인지 금왕성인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근데 꽃대를 물고 있네요. 아주 튼실해 보입니다. 블루엘프. 얼굴이 아주 몽글몽글 탐스럽게 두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수나 있네요. 이렇게 6개 다육사랑 카페라는 새로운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댓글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요렇게 예쁜 이들을 셋, 여기 세 개는 분채였고요. 요 세 개는 풀분해 왔어요. 이렇게 또 애써 또 새로운 또 가족을 또 맞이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